첫 번째 이야기. <laughs> 먼저 우리 막둥이 진서가 고른 책 제목은 변신 미용실.
쓰카모토 아저씨.
<laughs> 아주 신기하고 이상하고 재미있는 변신 미용실인데 책 쓴 사람 이름은 일본 사람이 작가야. 쓰카모토 야스시. <laughs> 쓰카모토 야스시 글과 그림은 쓰카모토 야스시가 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우리나라 말로 바꾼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우리나라 말로 바꾼 사람은 서지연이라는 사람이 우리나라 말로 바꿨대.
더시연?
뒤로 좀. 그리고 출판사는 길벗어린이.
일바다.
민서는 재미없어서 가서 쉬었대.
지금부터.
어? 응. 자, 일단 변신 미용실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예스. 네.
<laughs> 머리 모양 왜 이러냐?
오징어다. 오징어다, 오징어.
미용실에 가서 깔끔하게 머리 좀 자르고 와.
아빠 잠깐만.
좀.
아빠 잠깐만.
그런다 엄마가. 왜?
엄마 머리도 거기 가서 빗은 거 아니야?
아무 말 대잔치.
비슷한데? 그지? 덥수룩한 내 머리를 보고 엄마가 소리쳤어요.
아빠, 근데 얘가 오징어 머리다.
응. 오징어 입이야? 응.
응.
네, 다녀오겠습니다. 오, 머리 스타일 봐. 우와, 너희 오늘 엄청 멋지다. 그렇지? 변신 미용실에 다녀오는 길이거든. 친구들이 멋진 머리카락을 뽐내며 말했어요. 좋아, 나도 얼른 가야지.
아빠 잠깐만.
질문이 있어요.
뭐요?
아빠, 저 여자 있잖아요.
질문.
저 여자는 그 엄마랑 한 스타일이 똑같아요.
예. 어, 진짠가?
아빠 질문.
질문.
머리만 길지.
뭐가, 무슨 질문이요?
얘네들은 어떤 동물로 만들었고 어떤 바닷속으로 만들었을까?
바닷속에 여기서 왜 나와?
아하. 아니, 왜냐면 여기 있다가 우리가 이거 한번 본 책이잖아.
아니, 아빠, 빨리 바빠요.
그래가지고,
저 엄마 똑같은지 헤어스타일.
어디 한번 보자. 엄마 머리 똑같은지. 어, 진짜네? 비슷하다. 근데 엄마는 약간 옆으로 돼 있고, 얘는 약간 위로 이렇게 올라가고, 그지? 자.
머리만 자르면 되는데.
오! 미용실은 손님들로 가득 찼어요. 모두 나처럼 머리가 부스스했지요. 온 순서대로 앉아주세요. 자, 이제 머리를 깎겠습니다. 꽃게 미용사님, 예쁘게 잘라주세요. 꽃게 미용사가 집게 가위를 반짝이며 말했어요. <laughs> 두근두근 어떤 머리의 모양이 될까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하지 마.
어, 맞아.
짜잔!
엄마니까 말하지 마.
꽃게머리가 되었어. 진짜. 저는 사슴벌레 미용사님이 잘라주세요. 저는 다람쥐 미용사님께서 부탁할래요. 모두 어떤 머리 모양이 될까요? 짤깍짤깍 사사삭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딴!
다람쥐 다람쥐.
뾰족뾰족 사슴벌레 머리가 되었네요. 우와, 정말 멋지다. 성공이야. 살랑살랑 다람쥐 머리가 되었네요. 오, 귀여워. 마음에 쏙 들어. 저는 톱상어 미용사님이 잘라주면 좋겠어요. 톱상어 등장.
아빠 잠깐만. 이게 질문. 난 아까 전에 이거 톱상어 말이에요. 아, 톱상어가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물건이고 위에 있는 그거 받침대 그거 물건이고 그건 줄 알았는데 톱상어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 톱상어가 똑같이 있는 거잖아, 그지?
내려와, 진서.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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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응.
맘대로.
근데 톱상어는 똑같아.
똑같지, 톱상어가.
아빠 톱상어 할 때 이런 소리예요.
어떻게?
두든, 두든,
뜬. <laughs>
준서 이거야.
두든, 두든, 두든,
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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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라, 싱싱.
진서도. 자, 톱상어로 과연 어떤 머리를 잘랐을까요?
톱상어 머리.
짜잔! 우와, 어머나, 변신 대성공! 날렵한 톱상어 머리가 되었어요. 내 머리는 오징어랑 문어 미용사님한테 부탁할게요. 자, 오징어하고 문어. 과연 어떤 머리 모양이 될까요? 자, 오징어 다리, 문어 다리. 뭐야?
잠시만요, 줘봐요.
아빠, 나는
오빠는 잘라 먹었어.
야, 진짜.
아우, 진서는 또 볶아 먹었어. 아, 윤서는, 진서는
그냥
그냥 먹었어.
생채로 먹네. 아빠 줘봐요. 이렇게
웬일?
이제 그만.
먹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꼬불꼬불해졌대.
네,
자, 짠! 멋쟁이 파마머리 할머니가 되었대.
피망
꼬불꼬불하게, 그지?
우리 호랑이 할머니처럼.
응, 맞아, 호랑이 할머니처럼. 난 고슴도치 미용사님한테 부탁하겠네.
꼬불.
잘해주시게. 기대하세요. 우와, 역시 내 다리 좋아, 좋아. 우와, 다다다다다다다. 고슴도치의 이 뾰족한 털들이 할아버지 대머리 위에 질문.
저 질문. 아빠, 할아버지 이거 어떻게 했어요? 도도지 이렇게 만지면 아프잖아요. 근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했지? 어떻게 했을 것 같아?
귀신인가?
참을 것 같아.
참은 걸까? 뾰족한 걸 어떻게 머리에 했지? 오.
윤서 나의 침을 받아라.
할아버지 머리카락이 엄청나게 많아졌대. 젊어 보이네. 드디어 내 차례가 되었어요. 저는 사마귀 미용사님이 잘라주세요.
아빠, 아빠, 아빠.
<laughs> 수마귀.
사마귀 미용사다.
다리. 아빠 다리.
아빠, 아빠, 근데, 아빠, 아빠.
야, 사마귀 어떻게 하고 있냐?
아빠 다리를, 아빠 다리를.
<laughs> 뛰어. 사마귀가 손을 어떻게 하고 있어?
응.
어? 어. <laughs> 진짜는.
그 녀석, 그 녀석 덤벼라. 사마귀.
<laughs> 자, 이거 봐봐. 그런데 머리카락이 너무 많고 뻣뻣해가지고 사마귀 집게만으로는 제대로 잘리지가 않았어요.
아빠.
에구, 이거 참 큰일이군. 변신 미용실 미용사들이 모두 모여서 어떻게 할까 의논했어요. <laughs> 다들 모여봐. 빨리빨리. 우리 어떻게 얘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빠.
뭐?
얘 있잖아요.
응.
내가 머리를 깎으려고 했는데 손이 부러졌어요.
<gasps> 진짜 부러진 것 같다, 야. 사마귀. 근데 부러진 게 아니고 어쩌면 머리카락 사이에 들어가 있는 수도 있어.
아빠 질문.
그지?
근데 이 조각은 뭘까요?
넘겨서. 지금.
좋아, 모두 함께 힘을 모으자!
힘을 모으자.
모으자. 다 함께.
다
함께 질문이요.
뭐.
꼬불꼬불.
톱상머리예요.
톱상어가요.
얘 말이, 아, 고스톱, 얘 말이에요, 얘.
고슴도치?
응, 얘 말이. 할아버지 머리 뽑아주는데 머리 있는데 물 도와주는 거예요.
또 생겼나 보지. 또 다른 톱상어, 다른 고슴도치일 수도 있지.
뭐야?
어?
오, 오,
아빠.
입을 다 똑같이 이러고 있어. 오.
<laughs> 아빠, 아빠.
뒤로 가요, 뒤로.
아빠, 질문.
너무 앞으로 오면 안 돼.
왜요?
너무 앞으로 오면 아빠도 뒤로 가잖아, 자꾸.
아빠, 아빠, 아빠. 오, 오, 오.
응. 응. 자, 다 끝났어요.
끝났.
어때요? 휴, 끝났다. 우와, 하나, 근데 얘가 봐, 지금 막, 땀이야, 눈물이야?
다음.
자, 이 노래에서 이제 이 노래에서 힌트가 있습니다. 민머리 대머리 맨드 맨드 빡빡이. 이 셋 중에서 뭘까요?
하나, 둘, 셋! 와, 머리가 깨끗해졌어, 그지?
스님이다, 스님.
스님.
완전 스님이 됐네.
아하, 맞냐.
대머리가 되었잖아.
아빠 잠깐만 대머리에서.
응.
아빠. 어떻게 얼굴에 있어?
<laughs> 동화책이니까.
아빠 이걸로 줘봐요.
자, 끝.
신기한 거 해볼래? 신기한.